한국치매예방강사협회 대표 강사 장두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백세인이 오랫동안 함께한 이유 그리고 그 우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장수의학자 박상철의 노화혁명에서 발췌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백세인들은 대부분 배우자와 사별 후 3, 40년을 홀로 살았다. 그 가정에서 애로움을 극복하는 데는 자식이 최우선이었다. 그런데 자녀에게 의존한다는 것이 현실적으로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서 대안은 그 이웃이나 친구일 수밖에 없다. 백세인 조사에서 만난 백세 우정 백세인을 잊을 수가 없는데 강원도 화천군에서 만난 유근철 씨, 당시 98세, 유세철님은 예금 통장을 따로 관리하고 일상용품들을 직접 구입하며 생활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었다. 일하는 것이 힘들지 않냐고 묻자 그냥 심심해서 일해 라고 담담하게 답했다. 일하지 않을 때에는 무엇을 하느냐고 묻자 저기 산 너머 동갑내기 친구한테 놀러 다녀 라고 했다. 그 산 너머 찾아간 그 송기구님은 자식들이 나름대로 성공하였다고 자랑하기에 왜 자식들과 함께 살지 않았냐고 묻자 내 땅이 있어서 여기 살아라며 심상하게 답했다. 그는 이어 산 너머 동갑내기 친구가 있어서 좋아. 그래서 서로 오고 가고 해 라고 또 했다. 그 산 너머 마을이라는 것이 가는데 4시간 오는데 또 4시간이 걸리는 그런 먼 길이었다. 두 백세인은 서로 만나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산을 넘어오고 가고 있었다. 이렇게 힘들여 만나서 무엇을 하느냐고 물었다. 하기는 뭘 해. 그냥 앉아있다가 오는 것이지. 이 나이 되도록 뭐 그래도 친구가 있다는 것이 좋아. 그 친구 없다면 어떻겠어. 그야말로 우문의 현답이었다. 평생을 이웃하며 백년 우정을 나눈 친구가 있다는 것은 어찌 보면은 그 두 사람한테는 축복이었다. 그들은 첩적산중 강원도에서 우정을 바탕으로 건강, 장수, 행복을 누리고 있었다. 네, 이 박상철 씨는 전남대 그 연구 석좌 교수이기도 합니다. 그 두 백세인이 오랫동안 함께한 이유, 그 우정에 대해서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